안녕하세요, KuR쿠르. 최근 동물의 숲 영상을 녹음하던 중 미칠 듯한 천둥번개와 함께 폭우가 내렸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녹음을 했더니 영상에 사용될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한 퀄리티로 녹음이 되어 있더군요. 창문에 빗물이 떨어지는 소리도 같이 녹음이 되다 보니 내가 무슨 종군 기자도 아니고 두두두두 거리는 소리랑 같이 녹음이 되어 있더군요. 학창시절 세계 역사 시간에 전쟁 다큐멘터리 보는 줄 알았습니다. 동물의 숲 영상은 다시 녹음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녹음을 하자니 제가 마이크를 저녁에 친구를 빌려주기로 약속을 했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던 도중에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장을 보러 나간다고 하시길래 이때다 싶어서 급하게나마 마이크를 잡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인생은 타이밍. 비록 동물의 숲은 아니지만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한 달 후 출시 예정인 갑옷의 외딴섬에 추가될 포켓몬에 대한 루머와 왕관의 설원에 새로 추가될 레지 시리즈에 대한 루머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어머니가 언제 동네 마트에서 집으로 금이 환영하실지 모르니 좀 스피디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쿠쿠쿠! 일단 첫 번째는 갑옷의 외딴섬에 추가될 가라르 지방 버전의 포켓몬에 대한 정보인데 이름과 타입만 나열이 되어 있군요. 더스톡스는 한국어로는 독케일인데 원래는 독벌레 타입의 포켓몬인데 가라르 지방 버전은 독비행으로 나온다고 되어 있네요. 뷰티플라이는 말 그대로 뷰티플라이이며 벌레 비행 타입의 나비 포켓몬인데 개인적으로 벌레를 엄청 싫어해서 그런지 뷰티플라이라는 단어가 전혀 안 어울린다고 생각이 드네요. 변태플라이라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이 변태플라이의 타입은 가라르 지방에서는 벌레 에스퍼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푸치에나? 이게 뭐 어떻게 읽는 거야? 아무튼 이게 뭐 푸치에나 뭐식이랑 마이티에나는 포차나와 그의 진화체인 그라에나인데 악타입의 포켓몬이 페어리, 격투로 변경이 되어서 가라르 폼으로 나온다고 하는군요. 뭔가 타입의 변화만 봐서는 이 포켓몬이 가라르로 옮겨온 다음에 갱생하는 느낌입니다. 익스팬션 패스에서도 언급이 된 야도란의 새로운 가라르 폼에 대한 정보도 있는데 물 에스퍼 타입이었던 야도란이 독 에스퍼 타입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뜬금없이 독 타입이 추가가 되어서 이상하게 느껴지는데 댓글에서도 독 타입이 거슬렸는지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야도란은 순수 에스퍼 타입일 것이다. And and. 이 자식 쇼미더머니 출신인가? 하지만 또 다른 댓글에서는 갑옷의 외딴섬에 나온 새로운 라이벌인 도전과 세이버리가 각각 독과 에스퍼 타입인 만큼 야도란은 독 에스퍼 타입일 것이다 라는 의견도 보이는군요. 이 자식은 프로파일러인가? 블리츠리랑 제브스트리카는 줄뮤마와 그의 진화체인 제브라이카인데 전기 타입의 포켓몬이었던 이 둘이 가라르 지방에서는 물 타입으로 등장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브라 카다브라.
이러다 미쳐 내가.
아브라 카다브라 알라카잠은 케이시, 윤겔라, 후딘인데 순수 에스퍼 타입의 포켓몬이었던 이들이 가라르 지방에서는 유령, 독타입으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유령, 독타입의 윤겔라, 후딘이라니 전혀 상상이 안 가는군요. 다른 지방의 윤겔라, 후딘들이 죽어서 영혼이 되면 성불도 못하고 가라르 지방으로 넘어와서 활동하는 것도 아니고 유령 타입이라니. 그러면 들고 있던 숟가락은 공깃밥에 꼽아놓은 채로 들고 다닐.
갑옷의 외딴섬을 클리어하면 마지막에 오박사. 아니 왜 오박사야? 아무튼 이 오박사가 배를 타고 와서 아이템을 주는데 이 아이템으로 인해 새로운 거다이맥스 포켓몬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또한 거다이맥스가 가능한 거북왕이나 이상의 꽃을 선물한다고 하네요. 소드실드 메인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거다이맥스가 가능한 파이리를 얻게 되는 것과 비슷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에는 왕관의 설원에 새로 추가될 레지 시리즈들에 대한 루머입니다. 새로운 레지 시리즈들의 이름은 레지드레이크와 레지썬더라는데 용 타입과 번개 타입의 레지 시리즈인 것으로, 근데 이 친구는 정말 용타입처럼 생긴. 왕관의 설원을 클리어하면 이번에는 마박사가 나타나더니 신호지방으로 돌아간다는 말을 하게 되는데 4세대 리메이크에 대한 떡밥을 남기는 것으로 보여지는군요. 진짜 내년에 4세대 리메이크 나오는 건가? 아무리 루머라지만 이제 슬슬 리메이크 소식이 하나 나올 타이밍이긴 한데 레지기가스는 익스팬션 패스에 추가가 되지 않을 것이며 4세대 리메이크에서 얻을 수 있게 될 것이라는 내용을 마지막으로 루머 게시글이 끝나게 됩니다. 갑옷의 외딴섬의 발매가 한 달이 남은 지금 많은 루머글이 올라오고 있긴 한데 물론 루머글이 거짓일 확률이 더 높겠지만 그래도 발매 전까지는 눈요깃거리 정도로 보는 것도 나름 소소한 재미인 것 같습니다. 요새 다시 코로나가 퍼지고 있는데 여러분 모두 코로나로부터 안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